다이어트 하실 때 닭가슴살 많이 좀 질리셨죠? 그렇다면 닭다리하고 닭날개는 어떨까요? 일 분 안에 알아보겠습니다. 탄수화물, 단백질, 지방 중에 살은 가장 덜 찌고 포만감은 가장 많은 게 바로 단백질이죠. 그런데 이 단백질은 굉장히 많으면서 지방은 적고 가격도 싸고 구하기 쉬운 게 바로 닭가슴살입니다. 자, 그런데 닭가슴살도 단점이 좀 있습니다. 아무래도 좀 퍽퍽하고 먹다 보면 질리게 되죠. 그렇다면 닭가슴살 대신 닭다리하고 닭날개를 먹으면 어떨까요? 자, 결론부터 말씀드리자면 괜찮습니다. 자, 근거가 있어요. 자, 영양 성분표를 보시면 물론 닭날개하고 닭다리가 닭가슴살보다 뭐 좀 지방은 좀 더 많고 단백질은 좀 더 적어요. 자, 그건 맞는데 닭다리하고 닭날개를 돼지고기나 소고기에 많은 부위에 비교를 해본다면 굉장히 지방은 적고 단백질은 그래도 좀 어느 정도 있는 그런 축에 들어갑니다. 즉 다른 고기랑 비교했을 때 닭다리하고 닭날개도 크게 나쁘지 않다는 거예요. 그래서 닭가슴살 대신 닭날개하고 닭다리 드셔도 됩니다. 자, 하지만 타이트하게 다이어트 해야 되는 그런 분들은 물론 닭가슴살이 여전히 더 좋습니다. 하지만 일반인의 평범한 다이어트